안녕하세요. 참새방앗간 일 급 지도자 김지혜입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말차가루를 이용해 달콤 쌉싸름한 무스 케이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초코 제누아즈를 만들어 볼게요. 박력쌀가루, 찹쌀가루, 무가당 코코아 가루는 중간채에 쳐서 준비해 주세요. 가루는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다음 흰자를 이용해서 머랭을 만들어 줄 건데요. 설탕은 항상 두세 번에 나누어서 넣어 주겠습니다. 이 정도까지 되면 그만할게요. 먼저 노른자를 볼에 넣어 주시고요. 노른자에 올리고당을 먼저 넣어 주시고요. 올리고당을 넣으시고 휘핑기를 저속으로 해서 크림화를 시켜줄 거예요. 계란 노른자의 색이 아이보리 색이 되면서 농도가 진해지면서 크림이 됐으면요. 여기에 소금하고요. 바닐라 extract, 그리고 포도씨유, 우유를 넣어주겠습니다. 저희 아까 채쳐 준비해뒀던 가루류를 여기 노른자에 섞어줄 거예요. 근데 한꺼번에 섞지 마시고요. 어, 절반씩 나눠서 섞어줄 거예요. 절반을 먼저 섞어주겠습니다. 섞어주실 때는 절반을 먼저 잘 고르게 섞일 수 있도록 잘 섞어주시고요.
이제 나머지 절반의 가루도 다시 섞어주실 건데요. 지금 날가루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잘 섞였으면요. 머랭을 섞어줄 건데요. 이 머랭도 한꺼번에 섞어줄 건 아니고요. 절반을 먼저 나누어서 섞어주겠습니다. 머랭을 섞어주실 때는요. 머랭이 꺼지지 않게 아래에서 위쪽으로 뒤집어 엎듯이 반죽을 해주세요. 섞일 수 있도록 뒤집어 엎듯이 바닥까지 잘 섞어주세요. 이때 흰자 머랭이 남아있으면 안 되니까요. 흰자 머랭 멍울이 남아있지 않도록 잘 섞어주세요. 유산지를 깔아둔 일 호 원형팬을 준비해 주시고요. 이제 패닝을 할 건데요. 패닝을 하실 때는, 어, 기포가 빠질 수 있도록 어, 높은 곳에서 떨어뜨려 줄 거예요. 완성된 반죽은 백육십 도로 예열된 오븐에 삼십 분에서 사십 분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히 식은 초코 제누아즈는요, 어, 슬라이스를 해줄 건데요. 일단 윗면은 한번 슬라이스해서 얇게 뒤집어서 딱딱한 아랫면도 위아래를 잘라내신 다음에 요거를 삼 등분 해줄 거고요. 이 사각틀을 이용해서요, 두 장씩 찍어줄 거예요. 이렇게 여섯 장의 시트를 만들어주세요. 자, 이제 말차 무스크림을 만들어 볼게요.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간 데운 우유에 말차가루를 먼저 녹여줄 거예요. 말차가루를 잘 섞어서 먼저 녹여주시고요. 말차가루가 다 녹았으면요, 이제는 찬물에 오 분간 불려놓았던 젤라틴을 물기를 꼭 따서 녹여주세요. 이제 젤라또를 다 녹았고요. 이제는 흰색 생크림을 만들어 볼 건데요. 어, 흰색 생크림을 먼저 작은 볼에 넣어주시고요. 어, 완성된 흰색 생크림은 지금 한쪽에 놓아두고요. 이제 큰 볼에다가 어, 말차 생크림을 만들어 볼 건데요. 큰 볼에 생크림을 먼저 부어주고요. 그 다음에 럼주를 넣어주세요. 지금 이 정도의 생크림이 완성됐으면 여기에서 아까 완성 지어 놓은 말차 무스를 생크림에 넣고 섞어줄 거예요. 틀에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링에 초코 시트는 지금 한 장이 깔려 있고요. 그리고 크림을 채웠으면요, 시트 한 장을 다시 넣어주시고요. 처음에 만들어 놓은 흰색 생크림으로 저희가 윗면을 채워줄 거예요. 윗면이 정리됐으면 마무리 해주시면 되고요. 완성된 무스는 냉동실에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굳혀줍니다. 말차 무스 케이크를 무스링 틀에서 분리해냈고요. 이제 dark blossom과 픽으로 장식을 해줄 건데요. 장식을 해주시면 됩니다. 말차 무스 케이크 완성되었습니다.